어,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이십 장 십팔 절 한 절 말씀입니다. 수고하여 얻은 것을 삼키지 못하고 돌려주며 매매하여 얻은 재물로 즐거움을 삼지 못하리니. 어, 우리의 말은 우리의 모습이 어떠한가를 보여주는 한 척도, 한 기준이 됩니다. 우리의 마음에 품은 것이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말로서, 언어로서 표현되기 때문입니다. 어, 우산을 파는 사람은 결국 시간이 지나면 우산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마음에 우산이 가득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마음에 가득한 것, 그것이 우리의 입술로, 우리의 언어로 표현이 되어지는 겁니다. 누가복음 육 장 사십오 절에 보시면 선한 사람은 마음에 쌓은 선에서 선을 내고 악한 자는 그 쌓은 악에서 악을 내나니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니라. 그 사람의 언어의 습관을 보면 그 사람의 됨됨이를, 그 사람의 모습을, 그 사람의 신앙의 모습을 어느 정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오늘 소발의 모습을 보면 그의 신앙인격이 어떠한가, 그의 믿음이 어떠한가를 알 수 있습니다. 욥기 이십 장 일 절 이 절에 보시면 나아마 사람 소발이 대답하여 이르되 그러므로 내 초조한 마음이 나로 하여금 대답하게 하나니 이는 내 중심이 조급함이니라. 어, 욥의 대답을 들었던 소발의 마음은 첫 번째로 그의 마음이 초조한 마음입니다. 여기 초조하다는 것은 생각이 불편하다 또는 근심된다라는 뜻입니다. 소발의 마음이 불편하고 소발의 마음이 근심되고 소발의 마음이 초조한 이유는 의외로 엉뚱합니다. 지금 욥의 세 친구들은 욥을 위로하기 위해서 그 먼 길을 달려왔습니다. 그런데 위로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는 욥과 싸우고 특별히 말다툼을 하고 있습니다. 자신들이 욥보다 하나님을 더 잘 알고 욥보다 성경을 더 많이 알고 욥보다 영적인 체험을 더 많이 했다라고, 따라서 우리가 하는 말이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의 계획이기에 욥은 그 말을 수긍하고 인정하고 받아들여야 된다. 근데 그렇게 생각하고 말을 하는데 욥이 그러지 않는 겁니다. 오히려 욥은 욥의 세 친구들의 말에 하나씩 하나씩 반박하고 변론을 합니다. 나아가서 욥의 세 친구들이 하는 말이 어, 다른 어떤 말을 어, 이야기할 수 없을 만큼 욥이 더 깊은 영적인 진리를, 더 깊은 하나님의 마음을, 더 깊은 하나님의 생각을 욥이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기에 소발의 마음은 불편합니다. 소발의 마음은 근심됩니다. 소발의 마음은 초조합니다. 어떻게든 욥이 더 이상 말하지 못하도록 가로막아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니까 그의 마음이 초조한 겁니다. 이것이 소발의 두 번째 마음의 상태인 내 중심이 조급하다라는 말의 뜻입니다. 소발의 마음은 대단히 급합니다. 욥의 말을 모두 듣고 그 의미를 깊이 생각하고 그 뜻을 마음에 품고 묵상하는 것이 아니라 급하게 욥의 말을 끊어버리고 내가 하고 싶은 말, 내가 원하는 말을 하기에 빠른 겁니다. 그때의 욥의 세 친구들의 말은 욥을 위로하는 것이 아니라 욥을 괴롭히고 욥을 아프게 하고 욥을 무너뜨리고 있는 겁니다. 욥기 십구 장 일 절 이 절에 보시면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가 내 마음을 괴롭히며 말로 나를 짓부수기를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너희가 열 번이나 나를 학대하고도 부끄러워 아니하는구나. 성급하고 조급한 말은 실수가 있습니다. 사실 욥의 세 친구들은 욥의 삶을 정확하게 알지 못합니다. 욥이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고 정직하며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에서 떠난 삶을 살기 위해서 그가 어떤 몸부림을 치고 있는가 잘 알지 못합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 겉으로 드러나는 소문만을 듣고 욥을 판단하고 그래서 거기에 맞게 말을 하고 있는 것 뿐입니다. 잠언 이십구 장 이십 절에 보시면 내가 말이 조급한 사람을 보느냐 그보다 미련한 자에게 오히려 희망이 있느니라. 야고보서 일 장 십구 절에 보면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는 더디하라. 이는 사람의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니라. 욥의 세 친구들은 그들의 조급함으로 인해서, 그들의 조급한 말로 인해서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하고 하나님께 책망을 받았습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는, 그러므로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하나님의 가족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동시에 우리는 그런 소발, 나아마 사람 소발이 하는 말에 우리는 귀를 기울일 필요가 분명히 있습니다. 소발의 말은 하나님의 말씀이 맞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이고 하나님의 계획이고 하나님의 경륜입니다. 단지 소발의 말이 욥에게 적용되지 않는 겁니다. 욥의 상황과 전혀 맞지 않는 말을 하나님의 말씀을 욥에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소발이 경험한 하나님의 말씀, 소발이 깨닫고 소발이 연구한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경륜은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여러 가지를 말씀드릴 수 있지만 십팔 절 말씀에 집중하려고 합니다. 이십 장 십팔 절에 보시면 수고하여 얻은 것을 삼키지 못하고 돌려주며 매매하여 얻은 재물로 즐거움을 삼지 못하리라. 악인은 자신이 수고하여 얻은 것을 먹을 수 없습니다. 악인은 자신이 수고하여 얻은 재물로 즐거움, 기쁨을 누리지 못합니다. 잠언 십삼 장 이십이 절에 보시면 선인은 그 산업을 자자손손에게 끼쳐도 죄인의, 죄인의 재물은 의인을 위하여 쌓이느니라. 어, 이것을 오늘 조금은 다른 각도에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백성에게 주시는 영광스러운 축복 중에 하나는 우리가 수고한 것을 우리가 누릴 수 있도록, 우리가 땀을 흘린 것을 우리가 기뻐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은혜 베풀어 주시는 것. 여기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수고한 대로 수고한 것을 거두고 땀을 흘린 대로 우리가 열매를 거두는 것. 시편 백이십팔 편 일 절 이 절에 보시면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내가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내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길을 걷는 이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우리의 손이 수고한 대로, 우리의 손이 수고한 만큼 먹는 복입니다. 땀을 흘린 것만큼 우리가 그 대가를 받는 복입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수고한 것보다 더 많이, 땀을 흘린 것보다 더 많이 받는 것이 복인데, 어, 근데 성경은 수고한 것만큼 복을 받고 땀을 흘린 만큼 복 받는 것이 복이다라고 말을 합니다. 이유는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은 이후에 땅은 아담과 하와에게 가시를 내고 엉겅퀴를 내게 됩니다. 아담과 하와가 수고한 만큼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이것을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길을 걷는 예수님 안에 있는 모든 이에게 예수님 안에서 모든 저주를 끊어버리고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우리의 손이 수고한 대로 우리가 땀을 흘린 것만큼 수확을 거두는 복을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 은혜가 사랑하는 하나님 가족들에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추수감사일이 지나고 이천이십삼 년 마지막을 향해서 이제 나아갑니다. 이때에 지난 일 년 동안 예수님 안에서 수고했던 것의 열매를 풍성히 거두고 이천이십삼 년 마지막 날에 하나님이 우리의 수고한 대로 우리의 땀 흘린 대로 복 주셨음을 기뻐하고 또 즐거워하는 그런 은혜가 가득하기를 사랑하는 하나님 가족들을 축복하고 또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우리의 수고하고 우리의 땀 흘린 대로 하나님 앞에 열매를 거두는 그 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주의 성도들이 지난 일 년 동안 힘을 다하고 애를 썼고 예수님 안에서 몸부림치며 달려나왔던 그 수고와 헌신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열매를, 그것이 우리의 신앙의 열매, 우리의 어, 또는 여러 가지 이 땅에 살아가면서 필요한 열매들이 하나님께서 풍성히 허락하시는 귀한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루 우리가 수고하고 우리가 땀 흘린 대로 하나님께서 복 주시는 은혜, 그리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예수님 안에서 그 쉼을 누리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내일 주일날 기쁜 얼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해요. 깨닫지 못했었는데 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라는 걸. 태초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의 사랑은 항상 날 향하고 있었다는 걸. 고마워요. 그 사랑을 가르쳐준 당신께, 주께서 허락하신 당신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더욱 섬기며 이제 나도 세상에 전하리라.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그리고 그 사랑 전하기 위해 주께서 택하시고 이 땅에 심으셨네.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그리고 그 사랑 전하기 위해 주께서 택하시고 이 땅에 심으셨네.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그리고 그 사랑 전하기 위해 주께서 택하시고 이 땅에 심으셨네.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